시월 삼 일 뉴욕 증시는 대부분 상승 흐름 속에서 새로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사만 육천칠백오십팔 점 삼에 마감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미미하게 상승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반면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 하락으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이만 이천칠백팔십 점 오를 기록했습니다. 중소형주 지수 러셀 이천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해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. 정부 셧다운 여파로 구월 비농업 고용보고서 발표가 지연된 가운데 이번 장에서 중요한 변수는 ISM 서비스 고용 지표였습니다. 이 지표는 네 달 연속 위축세를 이어가며 고용 둔화 우려를 키웠습니다. 노동시장 약세 신호로 해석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강화시켰습니다. 종목별로는 테슬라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하락하며 나스닥 약세를 이끌었고, 반대로 휴마나 등 헬스보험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. 에너지주는 유가 반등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였으며 시장 전반은 기술주 조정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동시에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.